빵마늘 썰툰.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고등학교 2학년이 되는 여학생입니다. 이건 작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저희 반에는 외모가 훈훈하고 귀여운 남자애가 있는데요. 얼굴뿐만 아니라 성격도 다정다감해서 여자애들 사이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저도 좋아하고요. 하도 그 애를 좋아하는 여자애들이 많다 보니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어서 하루는 친구에게 연애 상담을 했어요. 아, 어떡할까. 친해지고 싶은데 친해질 방법이 없어. 야, 민우 학생회 한다는데 너도 나랑 같이 할래? 나도 학생회에서 생기부 채우려고. 그 말을 듣고 저와 친구는 열심히 면접 준비를 하고 결국 민우와 같은 학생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평소 질 안 좋기로 유명한 남자애도 학생회 임원이 되어서 민우와 어울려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둘은 끊임없이 붙어 다니곤 했습니다. 저는 그 일진 남자애가 민우를 질 안 좋게 물들일까봐 그 남자애를 좋게 보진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체육대회 기념으로 학생회 애들끼리 회식을 하기로 했어요. 고기 뷔페에 가서 맛있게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누던 찰나 민우가 갑자기
나 잠깐만 속이 안 좋아서.
하며 안 좋은 안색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일진 남자애도 급하게 따라가더군요. 몇 분이 지나고 저는 화장실에 가려고 잠시 뷔페 밖을 나섰는데 일진 남자애가 민우 어깨를 쓰다듬으면서
괜찮아? 많이 아파?
하면서 손을 주물러 주더라고요. 저는 생각보다 둘이 굉장히 친하다고 생각하고 화장실에 갔다가 다시 뷔페로 돌아왔습니다. 들어가니 민우도 다시 돌아와 있었는데 그 일진 남자애만 없더라고요.
야, 성현이는?
그러게, 아까 같이 나간 거 아니야? 그러자 이내
야, 강민우.
하면서 그 일진 남자애가 포카리스웨트와 각종 소화제란 소화제는 다 사왔더라고요. 그러자 애들이 뭐야, sweet한데
야, 너네 둘이 사귀냐? 사귀지?
하면서 놀렸습니다. 근데 갑자기 민우의 귀가 엄청 빨개진 거예요.
아, 아니라고. 뭐래.
아, 귀 빨개졌어. 진짠가 본데. 애들은 장난으로 놀렸지만 저는 뭔가 쎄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학생회 회의가 끝난 후 민우와 일진 남자애가 마무리 정리를 하고 가기로 한 날이었어요. 저는 학생회실에 나오고 집으로 가려던 도중 학생회실에다가 지갑을 두고 간 게 생각나서 급히 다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일진 남자애가 민우에게 back hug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온 걸 눈치채자 둘은 황급히 떨어져서 엄청나게 당황스러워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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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왔어? 왜 왔어?
나 지갑 두고 와서.
아, 그래? 어쩐지 아까 청소하면서 누가 지갑 두고 왔더라.
순식간에 공기는 엄청나게 어색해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집 가는 길에 저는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해도 친구를 위해서 각종 소화제와 이온 음료를 따로 사주거나 둘이서만 있을 때 back hug를 하는 일은 드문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평소에 둘이 스킨십도 잦고 남자애들끼리 치는 장난치고는 뭔가 친구에게 대하는 느낌보다는 애인에게 치는 장난인 것 같다는 느낌을 자주 받곤 해서 더욱 점점 의심이 가기 시작했어요. 둘이 사귀고 있는 건 아닌 걸까? 하고요. 친구들에게 말을 해도
에이, 둘이 진짜 친해서 그런 거겠지. 너가 착각하는 거 아니야?
이런 대답뿐입니다. 정확한 증거는 없지만 누가 봐도 애인 사이에서 할 법한 행동 아닌가요? 저는 아직도 민우를 좋아하는데 민우가 사실 남자를 좋아한 거라면 저는 포기해야 될까요? 둘이 사귀는 상상만 해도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저에겐 기회조차 없으니까요. 이번에 2학년으로 올라가는데 저와 일진 남자애 그리고 민우 이렇게 셋이 같은 반이 되었어요. 앞으로 민우를 어떻게 대하면 좋을까요? 은근슬쩍 물어볼까 모른 척을 해야 할까 고민이 되어 사연 보냅니다.